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동안 제가 언박싱을 같이 하려고 모아두었던 택배들이 많이 쌓여가지고 같이 뜯어볼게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바구니를 여기다가 두고 한 개씩 꺼내볼게요. 짠! 요거는 몽글블루 작가님 건데 제가 좀 빼서 쓰고 여기에 세 장만 이렇게 <laughs> 넣어놨네요. 요렇게 피크닉 가는 실이랑 이렇게 confetti 이렇게 하나하나 좀 유광이에요. 이렇게 요거는 꿈꾸는 드림 실입니다. 너무 예쁘다. 요렇게 세 장 있었고, 또 요거는 <laughs> 뜯어볼게요. 뭔지 저도 모르겠어요. 아, 여기는 솜앤피스인가봐요. 인가봐요래. <laughs> 짠! 제가 요런 스타일은 아니지만 좀 신기해서 <laughs> 웃겨가지고 한번 구매해봤어요. 늘 새로워, 짜릿해. 잘생긴 게 최고야. 맞죠? <laughs> 얼굴 천재 뭐 이런 건 폴꾸에 사용하는 것 같은데 쓰기가 조금 부담스럽긴 하네요. <laughs> 우선 요거 하나랑 딸기 크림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짠! 붙이는 순간 엄청 선명해집니다. 너무 예쁘다. 크림 마스킹 테이프. 요거는 덤 스티커. 오! 키링도 있네요. 귀엽다. 이렇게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다음, 요거는 제가 오프라인에서 영풍문고에 가서 구매한 거예요. 이것도 산지 진짜 오래됐는데 한 한 달? 한 달 좀 넘은 것 같아요, 산지. 그대로 보관을 하고 있었습니다. 짠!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요거는 룸룸님 거. 크기가 조금 커가지고 예뻐요. 이렇게 요것도 캠핑 가는 거. 이렇게 두 가지 구매했고, 요거는 라연팬시님. 여기 영풍문고에서 라연팬시님 처음 구매해봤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랑 요거 라연팬시님 요거 무지개 confetti 세트.
짠! 요렇게 confetti가 이렇게 세트로 들어있는 거예요. 요렇게. 일하다가 중간에 점심시간에 가서 사온 거예요. 진짜 미쳤죠? 다꾸에 미쳤어요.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와, 진짜 예쁘다. 반짝반짝반짝반짝. 색깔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야지 이제 사용할 때 제가 무슨 색으로 다꾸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예쁩니다. 이렇게 영풍문고에서도 이렇게 구매를 했었고요. 그 다음 여기는 리노프렌즈. 제가 그래도 뜯어보기는 했었네요. 궁금해가지고. 쓰지는 않았지만. 짠! 요런 도시의 밤. 요걸로 스코 해놓은 거 봤는데 배경으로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거랑 요거 이제 도둑들. 너무 귀엽다. 이 뒷돼지도 예쁠 것 같은데? 스티커랑 똑같이 뒷돼지가 들어있네요. 요것도 똑같다. 요거는 초식공룡 친구들. 요거는 없네요. 귀여워. 이게 커가지고 너무 좋아요. 요거는 요정. 귀여워요. 요정만 보면은 하나씩 사는 것 같아요. 짠! 돼지. <laughs> 돼지 너무 귀엽죠? 엄청 커요. 스티커 한 조각이. 이거 이렇게가 한 조각이다. 엄청 크다. 너무 좋다. 짠! 달콤한 사랑. 이렇게 리노프렌즈에서 구매한 거는 이렇게고, 이거는 이제 덤 스티커들입니다. 이렇게. 이거는 오키드 스튜디오에서 구매를 한 거네요. 오, 기억에는 제가 꽤 많이 샀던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공부하고 있는. 이게 스티커가 요렇게가 한 조각이거든요. 그래서 다꾸 할 때 요 밑에다가 그냥 한 개 딱 깔아주고 다꾸 하면은 간단하게 뚝딱 할 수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요거랑 요거. 이거는 편의점인가 봐요. 너무 디테일하죠? 요거 이렇게 걸려있는 핫바들. 이거는 별 코팅이 들어간 우주입니다. 약간 특유의 분위기가 알록달록 너무 예뻐요. 이거는 캠핑.
그냥 이거는 딱 이렇게 두고 보기가 너무 예쁘다. 쓰기가 아까울 것 같아요. 버블버블 목욕하는. 아, 요거는 요렇게가 한 조각이 아니구나. 요거는 따로따로 이렇게 조각이네요. 이렇게 한 조각인 줄 알았네. <laughs> 이것도 요정. 이 꽃이랑 요정 진짜 지나칠 수가 없어. 꼭 사요. 너무 예쁘죠? 요거는 학교. 귀여워. <laughs> 개성 있다, 친구들이 다. 요거는 이제 패스트푸드점인가봐요. 햄버거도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짠! 요거는 도로마테가 쓰고 싶어가지고 구매했어요. 귀여워. 친구들이 너무 귀여워요. 근데 왜 다 눈을 감고 운전을 하시지? 위험한데. <laughs> 짠! 여기는 당영순 작가님. 또 뜯어는 봤어. <laughs> 궁금해. 궁금하긴 해. 근데 쓰지를 못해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언박싱을 해야만 쓸 수 있다는 거. 탈탈. 너무 귀여워요, 진짜 스티커. 아, 제가 이 마스킹 테이프 진짜 쓰고 싶었어요. 아, 요 마테부터 볼게요. 짠! 이렇게 꽃무늬 마스킹 테이프인데 진짜 예뻐요.
못 썼어 계속.
짠! 요렇게 두 가지, 노랑 색깔, 민트색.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거 리무버블 스티커예요. 마카롱 이렇게 3개나. 요거는 제가 구매했고 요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귀엽죠? 그리고 요것도 덤 스티커로 보내주셨어요. 귀여워요. 저는 4장을 구매를 했고요. 짠! 요렇게 피자 스티커. 제가 피자를 자주 시켜 먹어가지고 요렇게 뒤에 뒷대지도 이렇게 스코할 수 있게 그것도 3개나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피자가 이렇게 치즈가 이렇게 쭉 여기까지 이어져 있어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 캐릭터들이 있는 스티커예요. 너무 귀여워요. 피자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그 꽃가게 스티커예요. 근데 이제 캐릭터들이랑 꽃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진짜 너무 예뻐.
<laughs> 너무 강아지 귀엽다. 깨알. <laughs> 그리고 꽃! 파스텔 톤이 너무 예쁩니다. 마스킹 테이프랑 같이 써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디저트. 아까 그 마카롱 요거랑 같이 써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예쁘다. 요렇게 당영순 작가님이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루씨 작가님. 또 뜯어봤네. <laughs> 오, 많이 샀네. 약간 미니실부터 볼까요? 요거는 이제 동화 컨셉인가봐요. 이거는 백설공주, 이거는 햇님달님. 햇님달님 요 밧줄에 매달려 있는 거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는 흥부와 놀부. 잘 없는 컨셉인데 햇님달님이랑 흥부와 놀부는 잘 없지 않나요? 동화 컨셉 세 가지. 이거랑 그리고 긴 거. 요거는 이제 코로나 시대에 요런 실 하나 정도는 있어야지 <laughs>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 잘 만드셨다. 이런 예방생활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청소하는 거. 너무 귀여워요. <laughs> 쓰레기 봉투까지. 그리고 이거는 홈카페. 홈카페예요. 제가 집에서 커피 많이 해먹거든요. 그래서 이거 잘 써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my house. 집에서 뒹굴뒹굴 하고 있는 약간 겨울 분위기네요. 요거. 그리고 덤 스티커 세 가지. 요거는 칼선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구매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 택배에 적혀있는 날짜 보니까 3월이에요. 3월달 통판에서 구매한 건가 봐요. <laughs> 요거는 이제 공부하는, 카페에서 공부하는 느낌. 요거는 이제 디저트. 디저트 하나하나 이렇게 붙여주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약간 학교에서 이제 좋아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보기만 해도 설레네요. 교복이 근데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laughs> 교복이 너무 짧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거 다꾸 하는 거. 필수죠, 필수. 아, 너무 귀엽다. 이 마스킹 테이프 붙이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 <laughs> 그리고 이거는 학교 가는 거. 아까 요거랑 같이 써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피터팬. 아, 피터팬이 너무 귀여운데요? 그리고 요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포근하게 집에서 뒹굴뒹굴 하고 있는 요거 장미. 이거 예쁘다. 엄청 반짝반짝거려요. 그리고 이거는 네잎클로버 모양으로 잘린 덤 스티커랑 이거는 곰돌이 얼굴 모양으로 잘린 덤 스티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그리고 여기는 조이타운입니다. 오, 너무 예뻐요. 유리 조각 코팅이 되어 있는데 백조예요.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 짠! 요거는 이 기차가 이렇게 붙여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따로 있거든요. 너무 포근해요, 느낌이. 요거는 잠자는 느낌. 색감이 너무 포근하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뽀짝이들도 가득가득 들어있네요. 요거는 벚꽃. 벚꽃 시즌이 지나버렸어. <laughs> 내년에 써주는 걸로. 요거는 노란색 꽃이네요. 이것도 유리 조각 너무 예쁘다. 이것도 꽃, 연꽃인 것 같아요. 저 유리 조각 많이 안 써봤는데 진짜 예쁘네요. 이거 이 연꽃이랑 같이 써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예쁘죠? 이렇게 조이타운에서 구매한 거고, 어머, 쪽지도 있네. 이렇게 쪽지도 남겨주셨고요. 덤 스티커가 다 칼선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저 이게 앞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이렇게였어. <laughs> 이렇게 칼선이 들어간 스티커 2개. 그래서 이렇게 조이타운에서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짠! 그리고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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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열어보고 싶었던 힙웅님 3월인가 4월 세트고요. 요거는 컨페티 세트. 요거 두 개가 진짜 제일 열어보고 싶었어요.
짠! 이게 너무 예뻐요. 힙웅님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세트로 산 적이 있는데 진짜 너무 잘 썼거든요. 엄청 얇아졌어요. 이렇게 보여요. 원래 이 정도 두께인데 이렇게 얇아졌거든요. 이렇게 세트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세트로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잘 써가지고 이거를 새롭게 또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얼른 스크랩을 해보도록 할게요. 짠! 스크랩을 했습니다. 토닉워터, 이건 크래커의 칵테일, 삼겹살의 소주, 이름도 진짜 잘 지으셔. <laughs> 어묵탕의 사케, 하몽멜론의 와인, 파전의 동동주. 이번에는 술 컨셉이었나봐요. 너무 예쁘죠? 진짜 오래오래 잘 써줄 것 같은 이런 체크 마스킹 테이프 6개 세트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confetti 세트를 구매를 했는데요. 오! 정말 너무 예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8개가 한 세트고요. 그러니까 색깔별로 이게 하나가 엄청 길어요. 이렇게, 이렇게. 저는 칸을 이렇게 나눠주는 다꾸를 좋아하기 때문에 잘 써줄 것 같아요. 이렇게 희붕에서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랑 confetti 세트 구매를 했어요. 여기도 오작가님 통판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번에는 4월 통판입니다. 아까 전에는 3월 통판이었고 제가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두 달치 통판을 보게 되네요. 이번에 너무 좋은 이벤트를 열어주셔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사실 다 있는 스티커인데 <laughs> 한 번 더 샀습니다. 아까 보셨던 스티커들이 많을 거예요. 요게 제가 구매를 한 스티커고 요게 받은 스티커거든요. 요거 아까 보셨죠? 피터팬 스티커. 사실 제가 있는지 모르고 구매를 했습니다. 언박싱 영상을 안 찍고 이렇게 모아두다 보니까 제가 있는지 모르고 구매를 했어요. 역시 취향이 똑같아요. 한결같습니다. <laughs> 이게 이뻐 보였나 봐요. 그리고 요것도 제가 있었는데 다 써가지고 한 번 더 구매했어요. 발레하는 곰돌이 친구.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신상팩이에요. 요 신상팩을 포함해서 사면은 그 원플원 같이 이렇게 하는 이벤트였어요. 너무 예쁘죠? 약간 가족 느낌의 스티커인데 포근포근합니다. 요거랑 요거는 이제 웨딩. 저희 주변에 결혼식이 많아가지고 잘 써줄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진짜.
그리고 이거는 이제 빠질 수 없죠. 피크닉. 이렇게 나무 위에 앉아있는 것도 너무 귀엽네요. 이거는 이제 우물 느낌이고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4장 들어있는 신상팩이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특전 스티커로 이렇게 큼직큼직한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덤 스티커 3장 들어있고요. 10,000원 정도 될 거예요. 10,000원어치를 샀더니 이렇게 10,000원어치를 더 주셨어요. 이것도 제가 뜯어보기는 했네요. <laughs> 뜯어보긴 했습니다. 근데 저 이거 다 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있고요. 근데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전 좋아요. 더 쓸 수 있습니다. <laughs> 요것도 아까 보셨죠? 다꾸 하는 거 있어요. 이건 약간 마녀의 찬장? 그런 <laughs> 느낌이네요. 엄청 작은 곰돌이들이 여러 가지 패션을 뽐내고 있어요. 데일리 패션. 이거는 약간 교복 느낌이네요. 요렇게 요거를 그냥 주셨어요. 이번 이벤트 대박입니다. 대망의 마지막입니다. 텅텅. 요거는 이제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예요. 요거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고, 오늘 온 건데 보코네 작가님 에게서 구매한, 어머, 보코네 작가님 제가 옛날에 그 이벤트에 당첨된 적이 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코팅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다음에 통판 여시면 사야지 사야지 했는데 통판 안 여시는 거예요. 이번에 드디어 여셔가지고 제가 샀습니다. 짠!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 친구가 컨셉인 보코네 작가님이에요. 요렇게 세트로 영화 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고른 거예요. 영화랑 동화 이렇게 컨셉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거는 어린 왕자 컨셉. 요거 한 장만 있어도 다꾸 뚝딱이더라고요. 너무 귀여워요. 코팅도 너무 예쁘고 스티커 질이 좋아요. 요거는 레옹이랑 마틸다 인생 영화죠. 요거는 해리포터. <laughs> 이 번개 모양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도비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라라랜드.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빨간 망토다. 빨간 망토. 빨간 망토 차차. 아, 차차래. <laughs> 그리고 요거는 약간 요정 느낌입니다. 너무 귀엽죠? 진짜. 깨알깨알 너무 귀여워요. 짠! 이거는 이제 딸기. <gasps> 너무 예뻐요. 반짝반짝. 키우고 계시는 고양이를 이렇게 캐릭터화 시킨 건데 진짜 귀여워요.
이거는 꽃! <laughs> 이 꿀벌로 표현해가지고 너무 귀엽습니다. 이거는 무광 버전인데 큰 거. 귀여워. 이제 이런 오동통한 고양이들만 보면은 진짜 꼭 사야 돼. <laughs> 이거는 이제 고양이들의 일상, 자유자재 몸짓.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이거는 노래방, 고양이 노래방. 그리고 요거는 이제 덤 스티커로 주신 건데 엽서 맛집이에요. 처음 알게 된 게 엽서거든요. 엽서가 진짜 예쁜데 이렇게 엽서도 덤으로 챙겨주셨네요. 그리고 떡 메모지도 이렇게 많이 주셨습니다. <laughs> 정신 차리라오 휴먼. 저에게 말하는 것 같군요. <laughs> 아, 이거 너무 귀여워요. 아, 제가 요걸 산지 알았더니 요 팩을 산 거였네요. 아, 왠지 스티커 팩을 제가 산 거였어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보코네에서는 이렇게 샀습니다. 짠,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한 2달 정도 모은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